우리에게 호흡을 주시고 새로운 하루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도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하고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든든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것을 기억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평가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만드시고 구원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작품임을 기억하고 그 사랑으로 인한 담대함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다른 곳에서 사랑과 행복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가정을 통해서 우리 가족 모두가 진정한 사랑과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공-, 온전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주신 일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일하는 가운데 관계로 말미암아 지치지 않게 하시고 다른 사람과 여러 가지 일들을 함께하게 될 때 그 안에서 힘들고 어려운 것이 아니라 기쁨과 즐거움을 찾을 수 있는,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셨음을 확신할 수 있는 즐거운 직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인 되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 학교에 헌신된 좋은 선생님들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선생님들의 영-, 건강을 지켜주시고 가정을 책임져 주시며 하는 일 가운데 복 내려주셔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영혼들을 마음껏 돌보고 사랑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 다음 세대들이 이 땅 위에 살아가지만 하나님 나라 백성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어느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것이 자랑스럽고 그런 말미암은 담대함과 당당함이 늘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믿는 기쁨과 즐거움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당당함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있는 연약한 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항암 치료를 받는 이들, 수술을 기다리고 있는 이들, 수술을 받고 회복 중인 이들, 여전히 육신의 연약함으로 치료받는 이들이 있습니다. 환자를 돌보는 의료진들과 진단하고 치료하는 이들의 손을 붙잡아 주옵소서. 정확하게 진단하게 하시고 필요한 수술을 깨끗하게 할 수 있게 하시고 꼭 맞는 약들을 처방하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사용하는 약들이 필요한 곳에 잘 듣게 하시고 항암제가 못된 암세포에 잘 작용하며 필요한 세포들은 더욱 건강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로 세계품기 알바니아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유럽연합에 들어가는 과정이 순조롭게 진행되어 국제사회로의 통합과 함께 국내 정치도 안정되게 하여 주옵소서. 현지 교회 지도자들이 서로 존중하고 이단들의 공격에 잘 대처하며 선명한 복음이 선포되게 하여 주옵소서. 선교사들이 세운 교회가 현지 목회자들에게 이양되고 있는데 이들이 신학적으로 더 깊이 준비되고 겸손한 마음으로 사역하게 하여 주옵소서. 유럽과 다른 지역들 그리고 흩어진 알바니아인들을 위해 선교사를 파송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이들을 위한 선교기관들과 훈련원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남한과 북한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남과 북이 모두 과거의 아픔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수많은 생명들이 죽임을 당했던 과거의 전쟁에 사로잡혀서 그동안 얼마나 많은 생명들이 죽어, 죽임을 당했고 지금도 얼마나 많은 생명들이 사라져가고 있는데 거기에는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지나간 과거의 불행에 사로잡혀서 다가올 미래마저 불행하게 만들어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이 먼저 죽어가는 북한의 생명들을 불쌍히 여기고 도움의 손길을 내어밀 수 있는 용기를 갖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만날 사람들, 할 일들, 결정해야 할 일들 가운데 주님의 말씀을 통한 구체적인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